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화면에 보니까 겨울이네, 확실히.
음, 음.
또 막 반팔 입고 막
<laughs> 맞아요.
네.
반바지 입고 했던 것
나시 입고 했는데.
네.
같은데.
예.
음,
우리 옷도 그렇고 겨울 옷이고.
음,
음.
어.
진짜 세월이 빠르다, 그쵸?
음,
음. 지난주에 성남외고 갔다 왔어요.
음.
네.
음.
문제가 많고 말도 많고.
응? 근데 우리가 왜 막
왜?
외고,
성남외고 왜? 아,
외고가 외,
외고
외고가.
외고를 안 갈 거라고 생각하잖아.
응,
근데 성, 성남외고 설명에 엄청 많이 왔어.
응, 응. 아, 그래요?
그 외고가 약간 더
응.
인기가 더 있어졌어요.
뜨는 분위기야.
어,
어.
요즘 외고 자사고가, 자사고는 확실히 뜨는 것 같고, 그쵸?
응, 어, 어, 어. 맞아.
근데 이제 외고도 확실히 그게 이제 고교 블라인드에서 차별화된 교육과정
음,
음.
이거가, 그래서 확실히 수시형이고,
음, 음,
어, 수시형이고 문과 학생이라면, 음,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음.
맞아.
외고, 어, 문과, 수시형이고 문과 성향이 뚜렷하면, 음, 왜, 왜, 문, 어, 외고 가려 해요?
음,
그러면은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그 수학, 일반고 가면은 자사고 가거나 일반고 가면 이제 수학 잘하는 애한테 치니까 이제 비슷한 성향의 아이들이 수학이 상대적으로 약하고 이제 영어, 국어가 상대적으로 이제 강한, 음.
<laughs> 음, 음, 그쵸. 음,
그리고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으니까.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진학률 중심으로 이제 기사를 써놓은 게 있어서 보시면, 음, 이래요.
음,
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진학률을 이렇게 보시면 난 잘 안 보이니까 지선쌤이 좀 봐, 보세요.
음.
<laughs> 여기 좀 보세요.
<laughs> 어, 진학률.
네. 음. 이렇게 갔더라고.
이십이 년에는 서울대 여덟 명,
음. 근데 수시 비중 좀 봐봐.
아, 수시 일곱, 정시 하나.
음. 그러니까 확실히 수시로 가죠?
그렇지.
예, 예.
어, 그러네.
근데 난 진짜 놀란 게 연고대 보내는.
음, 음. 연대 스물하나, 열여덟.
음, 음, 음.
아니, 스물하나인데 거기서 수시에서 열여덟, 정시에서 셋.
음.
음.
고대도 서른인데 수시에서 스물일곱.
그리고 확실히 이 진학률만 보면 이게 딱, 아, 외고의 진학 특성이 딱 보이는 거야.
음, 음, 맞아.
음.
수시로 가요.
음.
어, 수시가 거의 구십 퍼센트야.
음, 그러네요.
예, 예, 예.
음, 이백오십 명 정도 됐는데 백구십육 명이 수시네.
음,
아, 어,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완전 확실히 수시형 학교고 외고를 확실히 좋아하나 봐. 근데 여기 보시면 성균관대 몇 명 갔어요?
음.
오십사 명인데 수시가 오십일, 정시가 셋.
음, 근데 이제 이게 아마 합격 건수겠지, 그쵸? 중복 합격도 있으니까 어떤 진학
그치, 그치. 중복 합격 다 되지. 예,
음.
그 실적이든지 다 중복
음.
그치.
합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 많은 거지.
그쵸.
근데 진짜 제가 이거 올해 거 말고 다른 한, 그 연도 거도 좀 달라 그래가지고 받았거든요.
음, 음,
근데 다른 것도 한번 보세요. 이게 이천이십 년도 거거든요.
음,
음, 모르겠어.
응, 응. 근데 보세요. 이십 년도 삼 개년치 거를 받았거든.
아,
음.
근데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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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서울대 열두 명, 연대 스물다섯 명, 고대 서른세 명.
근데 연고대 수치가 엄청나죠. 음, 그리고 또 성균관대 한번 보세요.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여기 특성이,
스물, 아, 예순일곱 명?
어, 이렇게 가.
와우.
연대,
그러니까 이제
음,
고대, 성대.
그게, 근데
어,
어, 음,
그게 어, 성균관대가 어, 특목고 애들 좋아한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나 봐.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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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외고 보고 뽑은 것 같다. 그치?
그쵸?
어, 그러네.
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십일 년도 거거든? 근데 보세요.
서울대 열 명, 연대 스물둘, 고대 마흔, 성균관대 오십사.
여, 여기도, 어. 음, 그러니까, 어,
그러게.
<laughs> 그러네.
어. 그 연고대 합친 수치랑 비슷하게 매년 성대를 많이 가.
아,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음,
음.
어,
그래서, 어, 이게 수시가, 이게 정리하자면 삼 개년 그 진학을
음, 음,
음,
하, 확실히 수시형 학교고,
음,
음.
그쵸? 네, 뚜렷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뚜렷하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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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정도가 이제 수시로 가. 가끔 정시가 나오죠. 네, 그리고 연고대는 평균 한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선으로 가네.
음.
그쵸?
보니까 이게 성남 외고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외고에 어, 이럴 것 같아요.
외고가 이럴 것 같아요. 예, 예.
음,
다음에는 이제 경기 외고도 한번 가볼 거거든.
음, 음,
음,
음. 근데 아, 이게 외고가, 어, 확실히 문과, 이과에서 문과가 불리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수, 수능에서도 불리하잖아. 문과 학생들이.
그쵸. 음,
그러니까 어, 나는 확실히 어, 문과 성향이야.
음.
영어를 확실히 잘해.
음.
그러면 그냥 뭐 고민도 없이 일로 가게 되는
외고로 가서
근데 그럴
거지.
수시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괜찮네.
그렇게 해서.
예.
음, 음,
근데 뭐 이렇게 뽑아주니까.
그렇게.
예, 예.
어,
그러네요.
그거 보시면은 거의 다 수, 정시, 예, 예, 수시, 수시예요.
수시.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아, 나는 진짜 외고 가서 어떻게 대학 가지? 막 걱정했잖아.
음, 음, 음,
우리 그래서 그것도 찍었잖아.
네.
근데 뭐 걱정할 게 아니네. 예.
정시로 안 가니까.
음.
그죠? 다 수시로 거의 가니까.
예, 그래서 성남외고를 갔다 와서 어, 진학률을 보니까 엄마들이 어, 이걸 아, 아신다고 하면 그냥 고민 없이 보내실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어, 교육과정 편제표가 중요하잖아요.
음, 음,
교육과정 편제표상으로 어, 확실히 문과에 딱 완전히 맞춰져 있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과탐, 과탐, 어, 사탐 과목도 두 개밖에 없어.
뭐?
왜냐면 전문 교과가 칠십이 단이잖아요.
응, 응, 그치.
그러니까 어, 수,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조금 내가 우리 애가 어, 확실히 수시형인지 정시형인지 잘 모르겠어.
그런 거 넣을 시간이 없겠다. 음,
그리고 뭐 진로나 이런 것들도 아주 애매해.
그, 그런데 그냥 수학이 약하다는 이유로 피해서 갈 학교는 아니야.
음,
음,
왜냐면은 전문교과가 칠십이 단위가 있기 때문에 전문교과는 수능 과목이 아니잖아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음, 사탐 과목은 두 과목밖에 안 들어요.
음, 음.
음,
그건 어쨌든 수능에서 볼 과목 선택해야 될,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뭘, 뭘 깔아놨냐고 하니까 그냥 제일 많이 듣는 게 뭐야?
응. 생윤사문.
<laughs> 그렇지. <laughs> 응. 생윤하고 사문 깔아놓고 이제 정시로 혹시 갈 아이들을
아, 아, 음,
음, 음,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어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니까 확실히 수능하고 관련 없는 과목들이 많, 많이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편제표 자체가 그냥 딱 특성화, 특, 특별한 그 교육과정이고 수시에서 뽑겠다 이런 교육과정이면.
음, 음,
예. 그리고 하여튼 성남외고가 어, 개교할 때 내가 취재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성남외고하고 용인외고가 비슷하게 개교했어요.
음,
음,
분당 지역이 평준화되면서 어, 옛날에 서연고 가기 위해서 서연고가 외대부고 같은 학교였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서연고 가기 위해서 중학교 때 엄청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음,
예, 분당의 빅쓰리 알죠?
음.
옛날에 비평준화 때. 왜?
서연, 임해, 분당.
분당. 예.
음, 세 개.
그 세 개가 이제 빅쓰리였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잘하는 애가 서연고를 갔어.
음, 서연이지. 음,
음,
근데 이천이 년도에 이천이 년도에 평준화가 되면서 그 당시에 이제 경기도의 손학규 경기지사가 이제 여기를 부- 어, 평준화 지역으로 만들면서 그 수요를 어, 그 자- 저기 하기 위해서 용인외고하고 어, 용인외고하고
음, 음, 음. 외고를 만, 어,
음,
그 성남외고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성남외고는 어, 어떻게 보면은 서연고의 그, 그 뭐죠?
음, 만든 거야? 음, 음,
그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교예요.
음,
그래서 나는 그때 초창기에 취재를 했었거든. 근데 성남외고가 외, 외대부고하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외대부고 됐지만 그때 용인외고였지.
음, 그치.
용인외고하고 일 년 차이로 했는데 외대부고가 싹 쓸어갔어.
음,
그리고 아, 여기가 먼저 생겼다.
음,
그러니까 싹 쓸어갔어.
음, 음.
그래서 일, 처음에 자, 나온 졸업생이 달라.
일기.
둘 다 외고였잖아.
아, 아, 그치.
근데 졸업생이 달라.
음,
그래서 성남외고는 사실 처음에 고전을 했어요.
음, 음.
응.
그리고 성남외고는 아직까지도 외고고, 용인외고는 용인이었다가 외고였다가 이제 육, 칠 기부터 외대부고로 자사고로 전환을 한 거지.
이제 응, 완전히 달, 달라졌지. 이제 길이 달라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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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육 년 동안 이제 외고였다가.
자서 저는. 그쵸. 근데 이제 둘이 둘 다 외고로 어, 했기 때문에 비교가 됐어.
음, 처음에, 어, 음,
그리고 분당에서 용인외고를 진짜 많이 갔잖아.
음,
그리고 성, 용인외고가 확 일, 일차, 일, 첫 번째 졸업생이 너무 좋으니까, 진학 실적이.
음, 음,
용인 외고가 확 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잘하는 애들이 성남외고보다는 용인외고를 갔어. 그러니까 이제 성남외고는 굉장히 자리 잡기까지가 조금 초, 초창기에, 응.
음, 그랬구나. 음,
이제 내가 이거를 다 취재를 한, 어, 외대부고도 용인외고도 생길 때 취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리 잡는데 오래 걸렸어요.
음,
근데 지금 최근 한 오, 육 년 동안 진짜 획기적이에요.
네, 올라왔어요. 음,
어, 엄청 잘 가.
음, 진짜 잘 갔네.
그래서 그리고 공립외고를 보통 공립외고보다는 사립외고가 더 되게 잘 간다고 하잖아.
음, 음,
근데 여기가 분당이 좋아서 그런지 어, 성남외고는 공립외고 치고도 굉장히 잘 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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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지, 지역에 비해서. 그리고 성남은 음, 주변에 분당 안에는 특목고가 없지.
음, 그쵸.
개원예고 말고는.
음,
근데 주변에 되게 많아요. 그런데 분당 애들이 가는 거거든.
음, 음, 음.
안양외고, 가천외고. 그쵸? 경기외고, 외대부고, 성남외고.
경기외고, 음, 음, 음,
보통 여길 가거든? 그쵸? 그리고 경기 이제 이과 애들은 경기 영재고 이렇게 가잖아.
영재고, 음,
그러니까 주변에 특목자사가 되게 많아. 근데 이제 분당이 세니까 분당 학생들이 여기 지원을 하고 그 학교들도 분당 학생들을 좀 끌어들이려고 해요.
음,
음,
그런데 우리는 또 동시에 일반고도 세잖아.
그쵸.
분당은.
음,
그러니까 이제 분당이 굉장히 센 적이야. 근데 거기서도 굉장히 문과 애들만 받아서 독보적으로 어, 자리 잡은 학교예요.
음. 궁금한 거. 성남외고 예전에는 그 기숙사가 보통 이렇게 백 퍼센트 아니고 선택형이라고 들었거든요. 지금은 어때요?
근데 음, 학생이 원하면은 음, 기숙사가 되게 커, 기숙사 건물이.
아, 계속 할 수 있고, 음, 음, 음.
학생이 원하면. 그래, 이제 내가 학원도 다녀야 되고, 나는 그냥 다니면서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응, 안 해도 되고.
그럼 안 해도 되고, 음,
음,
근데 여기가, 아, 얘네들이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게 진짜 자율학습 시스템이 진짜 잘 돼 있고,
음.
음,
하루에 애들이 평균, 어, 다섯 시간이 그냥 그 공부할 시간이,
공부를 해요. 음, 자습 시간이
음.
자습 시간이 확보가 다섯 시까지고, 열두 시에 잔대.
확보가. 아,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애정 좀 줘. <laughs> 외대부고만 그러지 말고.
아, 티 났어?
어, 어, 티 났어. 어, 그렇구나. 근데 확실히 기숙학교고 일단은 공립이니까 등록금이 싸.
음.
일반고하고 똑같아.
아, 그거 좋네. 어, 그래요?
일반고하고 똑같아요. 예, 예.
음,
공립은 그래요.
일반고가
그렇구나.
어, 어.
얼마지?
아니, 자사고는 얼마예요?
자사고는 비싸지.
자사고는 제가, 아, 지금은 모르겠다. 지금 뭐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다 합치면 그냥 다 평균적으로 계산해서 뭐 식비, 기숙사비
음, 음, 음.
음.
다 하면은 외대부고는 그 당시 한, 한, 한 달에 한 백오십은 고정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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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거 보니까
음,
뭐 그게 기숙사비까지 합쳐서?
음, 음,
다 합쳐서
음, 성남외고가 일단 뭐 외고 어, 문과 그 뭐 선발 인원도 적고 외고가 경쟁력이 없다는데 가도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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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라고 하는데 보통 고등학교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대학 진학률이잖아요.
음,
근데 대학 진학률을 놓고 봤을 때 여기 들어가서 뭐 완전히 진짜
그렇죠. 음,
음,
처지지 않, 않으면 뭐 이 정도는 가니까 예.
음, 음, 그러네.
예, 가니까 뭐 보내도 될 것 같아요.
괜찮네요. 좋은데요.
네.
네.
음, 어떠세요?
좋아요. 저희는 외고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음,
음.
조금 준비를 못 해가지고 떨어졌잖아요.
음,
근데
그래서 음,
음,
저도 이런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예전부터 제가 저도 외고를 강추했어요. <laughs> 문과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문과 성향이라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는 제가 또 이렇게 요즘 외고를 보니까 저희 큰아이는 외고를 갔으면 정말 더 잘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음,
음,
편제돼가지고 더 자, 자기 능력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활성화시키고 뭐 팀워크 이런 거 좋아하고 프로젝트 좋아하니까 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근데 자기가 간 학교도 너무 좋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어,
저는 네,
저는 외고 강력 추천.
음, 음, 음,
그
저도요.
음, 음, 음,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정말 그 외국에서 하는 저 외국 엘리트 교육하는 사교육에서 하는 그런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추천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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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가 문과 성향이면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우리 애가 수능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아이라고 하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지. 네.
어, 어, 네, 네, 수능으로 갈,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그쵸? 어.
음.
그, 왜냐면 이제 얘가, 어, 그렇지.
수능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면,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때 이제 수능으로 갈지를 결정을 할 텐데 얘가 학교에서 듣는 과목이 수능 과목이 아니면 조금 부딪히잖아요.
음, 음, 음,
나하고 상관없는 과목을 듣는데 내가 여기 앉아서 뭐 수학 문제 푼다고 그게, 어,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는 이게 고등학교에서 듣는 교, 과- 교과목을 무시를 못해.
음,
예. 그래서 그게 아니고, 근데 성향이 난 뚜렷하다면은 나는 성남외고든 외고, 예, 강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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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아무튼 성남외고가 여러모로 굉장히 시설도 좋고, 기숙, 그 시설도 잘 돼 있고, 자율학습 시스템도 잘 돼 있고,
음, 음.
공립이 공립이라 저렴하고
비교과는
가격도 싸고.
마- 맞아요.
가격도 좋고.
예, 저렴하고.
음, 네.
그래서 아무튼 선생님들이 자부심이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 분위기에서 자부심을 막 하시길래 자료 보고 그러실만하네 <laughs> 이렇게.
음,
<laughs> 그렇지만 하네.
예, 예, 예.
성남 외고 추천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외고도 추천합니다.
네,
아이 성향이면
맞아요.
네.
그 이 입결이 보통 전국 외고도 비슷하니까 그쵸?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어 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애들부터는 고교 학점제에 해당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고교 학점제가 시행이 되면 외고형 학교가 훨씬 떠요.
음.
음,
그럴 수밖에 없어.
그치. 음,
음, 음. 수시형 학교가 떠.
음,
음, 또 정시가 어떻게 될지 몰라.
음.
지금 사십 퍼센트지만.
<laughs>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정리할까요?
성남외고 잘 다녀왔습니다.
네.
네.
<laughs> 랜선 성남외고.
네, 네.
네, 다음, 다음 학교 탐방할 때까지 또 기대해 주세요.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